부평구는 올 한 해 도약을 꿈꾸고 있습니다. 올해 초 문화도시로 지정되면서 기분 좋은 시작을 알리기도 했는데요.
굴포천 생태하천 복원과 부평 11번가 사업도 올해 착공을 앞두고 있습니다. 부평구의 올 한 해 계획에서 부평구의회 행보도 빼놓을 수가 없겠죠. 이재필 기자가 홍순옥 부평구의회 의장과 부평구의회 올해 중점 추진 계획에 대해 이야기 나눠봤습니다.
2021년 한 해 코로나19로 인해 피해를 줄이는 동시에 포스트 코로나 시대를 대비하기 위한 민생 조례를 중점적으로 제정해 구민의 삶의 변화를 이끌어내겠습니다. 부평구의회에서는 집행부의 지역 경제 활성화를 위한 현실적인 사업 추진을 피력해왔고 지역 경제 현장의 목소리를 반영할 실효성 있는 대책 마련을 위해 노력했습니다. 소상공인 비대면 마케팅 활성화 사업이라든지 노란우산 가입 장려 등의 신규 사업과 기존의 중소기업 경영안전 지원자금, 부평 이음 활성화 등의 사업이 그 결실이었습니다. 하지만 여러 가지를 준비했으나 아직도 모자란 것이 많은 것은 사실입니다. 앞으로도 꾸준하게 현실적인 대응 방안을 위해 구민과 현장의 목소리를 듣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면서도 지금은 경제 현장의 목소리를 듣는 기회가 제한되어 있어 어떻게 하면 지역의 의견을 더 잘 듣고 반영할 수 있을지가 저의 고민입니다. 굴포천 생태하천 복원사업은 회색도시 이미지가 강한 부평을 생태도시, 환경도시로 혁신하는 부평구의 역전 사업입니다. 부평 1동부터 9층까지 주차장으로 덮여있던 부분을 생태하천으로 복원하는 내용으로 총 630억 원가량의 사업비로 진행 중입니다. 아직 착공하지 않아 구민들이 많이 궁금해하지만 생태하천 복원은 2017년부터 절차에 따라 사업을 진행하고 있고 앞으로 1월까지 생태복원 중심의 설계 안정성 검토를 거쳐 올 3월에 착공할 예정으로 2023년 완공을 목표로 추진에 박차를 가하고 있습니다. 사업이 끝나면 회색으로 덮인 굴포천이 녹색이 살아 숨쉬는 하천으로 바뀌어 구민 모두가 변화를 느끼실 겁니다. 11번가 사업은 도시재생 뉴딜 사업으로 혁신센터 조성, 굴포 먹거리타운, 구포 하늘길 조성 등을 포함하여 10개의 단위 사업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중에 미군 정화조 부지에 착공하는 혁신센터는 푸드플랫폼과 공공지원센터, 행복주택, 공공임대상가, 공영주차장 등 지하 3층, 지상 20층 규모의 복합건물로 조성하여 구민 여러분들께 혜택이 돌아갈 것입니다. 오수 정화조 부지 반환에 시간이 많이 걸렸지만 지난해 말 한국토지주택공사와 공동사업 추진 협약을 했으며 올해 관련 행정 절차와 국토교통부 사업 승인을 거쳐 오는 6월 착공하여 2023년 완공을 목표로 차질 없이 진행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의장은 소속 정당의 이해관계를 떠나서 모든 의원들을 배려하며 합리적인 의견을 도출하는 역할을 해야 하며 그 바탕은 대화와 이해입니다. 코로나19 때문에 의원들 전체를 만날 기회는 전보다 적었지만 이 상황을 의원 개개인과 깊이 대화하고 이해하는 기회로 삼아 건전한 협치의 기반으로 만들겠습니다. 의원 상호 간의 교류와 의원 이해의 기회를 많이 만들어 마찰을 최소화하고 공동의 목표를 도출해 구민을 위한 의정을 하겠습니다. 작년 부평구에는 많은 일이 있었습니다. 코로나19라는 유례없는 위기와 캠프마켓 개방 등의 성과가 교차하는 한 해였습니다. 그리고 새해의 시작과 동시에 제2차 법정 문화도시 지정이라는 기쁜 소식도 우리를 반겨주고 있습니다. 부평구의회는 구민의 시각에서 구민과 함께 미래를 향해 나아가겠습니다. 2021년 우리 모두의 소중한 일상이 제자리를 찾게 되는 희망의 해가 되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 앞으로도 많은 관심과 성원을 보내주시길 부탁드립니다. 구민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